자, 여러분 <clears throat> 교과서 백사십팔 페이지, 백사십구 페이지를 펴주십시오. 어, 여러분들 이제 교과서에 나, 나와 있는 내용 중에 세포막을 경계로 한 물질 출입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학습을 해볼 겁니다. 우리가 이제 세포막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이 기능은 또 어떤 기능이 있고, 그리고 여기를 통과하는 물질을 통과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는지 선생님이랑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과서 백사십팔 페이지에 있는 그림인데요. 세포는 이렇게 밖과 밖과 안을 구분짓는 막이 있습니다. 우린 이걸 세포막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세포막은요, 산소와 이산화탄소처럼 물질을 잘 이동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고분자 물질처럼 물질이 잘 이동을 못하기도 합니다. 그럼 어떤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질이 잘 통과하지 못하는 걸까요? 우리 활동지 내용을 같이 한번 확인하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지 내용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당근의 위와 아랫부분을 자른 후에요, 그릇 안에 넣고 안쪽을 어, 이 센티미터 지름의 어, 구멍을 파고요. 그리고 바깥쪽에 물을 채우고 안에도 물을 채웁니다. 이때 그릇 A, B, C에 설탕에 넣는 정도, 여러분들 활동지 한번 보세요. 그릇 A, B, C에 설탕 넣는 정도에 따라서 어, 당근 속 물이 어떻게 변했는지, 당근 밖의 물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살펴보았는데요. 그릇 A는요, 설탕을 당근 속에 있는 물에 이십 그램 넣었고요. 그릇 B는요, 당근 속과 밖에 변화를 주지 않았고요. 그릇 C는 당근 밖의 물에 설탕을 이십 그램 넣었어요. 이 그릇 A, B, C 중에 당근 속에 있는 물이 어떤 게 더 제일 많이 올랐을까요? A, B, C? 그렇습니다. A가 많이 올라오, 올라오게 됩니다. 그 이유는요, 삼투현상 때문인데요. 자, 이렇게 삼투현상이 일어나고 물질 출입을 조절할 수 있게 되는 것은 세포막을 구르는 인지질, 구성하는 인지질이라고 하는 물질 덕분입니다. 인지질은 머리와 꼬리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머리 부분은 친수성이고요, 꼬리 부분은 소수성의 성질을 가집니다. 여러분들 책 페이지 백사십팔 페이지 왼쪽 상단에 보시면 친수성과 소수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이 잘 나와 있습니다. 친수성은요, 물이랑 친한 성질을 얘기하고요. 소수성은 물이랑 친하지 않은, 기름이랑 친한 성질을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세포막을 보시게 되면요, 인지질이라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퍼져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인지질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위아래로 해서 두 겹으로 쌓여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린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인지질 이중층이라고 얘기합니다. 인지질 뭐? 이중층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인지질 이중층에는, 이중층에는 친수성인 머리 부분이 양쪽 끝을 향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세포 밖과 안쪽에 있는 물이 있는 층을 소수성인 물과 친하지 않는 층으로 이렇게 가로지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안과 밖을 구분 짓는 세포막을 구성하게 됩니다. 이 세포막에는요, 단백질도 이렇게 박혀있게 되는데요. 이런 단백질을 막단백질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한번 보시죠. 친수성, 친수성, 소수성 이렇게 꼬리 부분이 모여서 소수성인 층을 구성하면서 안과 밖에 물을 나눌 수 있게 되는데요. 인지질 이중층은요, 고정돼 있지 않고 서로 막 움직입니다. 마치 이렇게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인지질 이중층은 여러 가지 물질을 통과시키기도 하고 튕겨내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떤 물질이 통과되고 어떤 물질이 튕겨나는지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알아볼 겁니다. 그 전에 인지질 이중층이요, 다르게는 어떻게 또 얘기할 수 있냐면 단일막이라고 얘기해요. 이렇게 있는 두 개의 층이 하나의 막이란 얘기예요. 우리 세포 소기관 할 때 막이 있는 소기관이 있고 막이 없는 소기관이 있었는데 기억이 나시나요? 그래요. 막이 두 겹으로 된 세포 소기관이 있어요. 핵, 미토콘드리아 엽록체가 있었어요. 막이 한 겹으로 된 세포 소기관이 있었어요. 뭐가 있었죠? 그래요. 어, 다 잘 기억하고 있군요. 소포체라든가 액포라든가 세포막이라든가. 근데 막이 없는 세포 소기관도 있었죠? 어, 그래요. 세포벽도 있었고 세포질도 있었고 리보솜도 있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얘가 이렇게 보이는 요 인지질 이중층이 하나의 단일막이니까 그러면 이중막인 건 얘가 몇 겹? 두 겹이 있어야 이중막인 거죠. 핵은 이게 두 겹이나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막구조의 특성으로 인해서 물질의 종류나 크기 등에 따라 세포막을 통한 물질의 이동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걸, 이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 선택적 투과성. 뭐라고 한다고요? 선택적 투과성이라고 얘기합니다. 당연히 동그라미 한번 쳐주셔야겠죠, 여러분. 자, 선택적 투과성. 그래서 막 구조의 특성으로 인해 물질의 종류 크기에 따라 세포막을 통한 물질의 이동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 이것을 뭐라고 한다? 선택적 투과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어떤 물질이 잘 통과하고 어떤 물질이 잘 통과하지 않는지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친수성과 소수성입니다. 어, 어떤 게 잘 통과를 하냐? 바로 소수성의 물질입니다. 그리고 큰 분자와 작은 분자 중에선 작은 분자가 훨씬 잘 통과하겠죠? 그리고 수용성과 지용성 중에선 지용성인 애들이 훨씬 더 잘 통과합니다. 그리고 소수성인 것들이 훨씬 더 잘 통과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세포막의 기능을 보시면요. 세포의 내부를 주변 환경과 분리를 하고요. 세포의 형태를 유지시킬 뿐만 아니라 물질 출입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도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프린트를 보시게 되면요. 거기에 어, 이런 표가 나와 있을 겁니다. 그죠? 네, 이 표에 들어갈 만한 예시들인데요. 지용성 바이타민 같은 경우는 투과가 잘 되는 물질입니다. 얘는 지용성 물질이기 때문에 잘 통과가 되는 겁니다. 다음 산소와 이산화탄소는요. 물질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투과가 잘 되는 물질에 속하는데요. 포도당과 아미노산 같은 경우는 친수성의 큰 분자이기 때문에 잘 통과하지 못하는, 잘 통과되지 않는 물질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온은요. 이온은 친수성이고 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 통과하지 못합니다. 어, 잠시만요. 음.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는 물질 이동 방식과 에너지를 소모하는 물질 이동 방식, 크게 이렇게 두 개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자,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는 물질 이동 방식은 크게 두 개 동그라미 쳐져 있죠? 뭐랑 뭐가 있어요? 확산과 삼투가 있습니다. 확산과 삼투가 있고요. 그 다음 얘들은요, 현상이 일어날 때, 우리가 현상이 일어날 때 막을 직접 통과하느냐 아니면 또 다른 도움을 받느냐, 이걸 구분을 짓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단 삼투 현상과 확산 현상이 뭔지부터 한번 얘기를 해봐야겠죠? 확산이 뭐예요? 확산은 그래야 농도가 많은 데서 적은 곳으로 분자가 이동하는 걸 확산이라 얘기했어요. 어, 잘 알고 계시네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잘 기억을 해봅시다. 우리가 소금물 얘기를 좀 해볼까요? 소금물, 소금물. 용액은 어떤 액체에 고체 물질이 녹아있는 상태를 용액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소금물은 용액에 해당하죠. 그럼 이 용액에서 용질은 무엇이고 용매는 무엇일까요? 용질은 그렇습니다. 소금입니다. 녹은 물질. 그다음에 용매는 녹이는 물질, 물이죠, 물. 그럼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 확산 현상에서는 뭐가 이동한다고 되어 있어요? 용질이 이동한다 되어 있어요. 즉 녹아있는 물질이 높은 데서 낮은 쪽으로 쫙 이동을 한다는 얘기예요. 공기 중에 녹아있는 분자가 높은 데서 낮은 쪽으로 쫙 퍼지면서 방구 냄새가 쫙 퍼지는 거죠. 그런데 삼투는 또 달라요. 용매가 이동한다 돼 있죠. 자세한 건 선생님이랑 요거 뒤에서 좀 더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그런데 요거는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자, 삼투는요, 세포막을 직접 투과해요.
근데 확산 현상은요, 세포막을 직접 투과하기도 하는데요. 세포막에 있던 막단백질 있죠. 그 막단백, 막단백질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포막에 있는 막단백질 중에 물질의 이동에 관여하는 단백질을 수송단백질이라 해요. 무슨 단백질? 수송단백질이라 해요. 이 수송단백질은요, 크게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어떤 종류가 있냐면요, 에너지를 소모하는 물질 이동 방식을 통해서 이동할 때도 사용하는 수송단백질이 있고요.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는 물질 이동 방식에 사용하는 수송단백질이 있습니다. 이때 사용하는 수송단백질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펌프라고 얘기해요. 펌프. 뭐라 얘기한다고? 펌프. 그 다음에 확산에 사용되는 어, 막단백질, 수송단백질은 뭐라 하냐면 통로단백질이라고 얘기를 해요. 통로. 깔끔. 자, 이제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까요? 아이고, 왜 자꾸 이렇게 되지? 아, 됐다. 확산입니다. 방금 전에 선생님 말한 것처럼 기체나 액체에서 기체 분자나 용질 분자가 스스로 운동해서 이동하는 현상이고요. 농도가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이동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보통 세포막을 그대로 통과하는 형태가 많습니다. 많은 꼭 그러지 않고 막단백질을 이용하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예시가 산소입니다. 세포막을 기준으로 산소가 많은 바깥쪽과 산소가 적은 안쪽을 비교해 보게 되면요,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이렇게 세포막을 직접 통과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농도가 높은 데서 낮은 쪽으로 이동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입니다. 확산이죠? 확산. 확산의 경우 용질의 농도가 높은 데서 용질의 농도가 낮은 곳으로 어떤 물질이, 용질이 이동해요? 용매가 이동해요? 그래요. 용질이 이동하는 현상을 확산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삼투는 어떤 거냐? 자, 세포 안팎의 농도가 다른 용액이 있을 때 물 분자가 세포막을 통해 용질의 농도가 낮은 데서 용질의 농도가 높은 곳으로 이동하는 현상을 삼투라고 얘기합니다. 자, 삼투는요, 어, 좀 다르네요. 어떻게? 용질의 농도가 낮은 데서 용질의 농도가 높은 쪽으로 뭐가 이동한다고?
용매가 이동하는 겁니다. 용매. 용매인 물이 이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용매인 물이 이동을 하는 현상을 얘기를 하는데, 선택적으로 투과성이 있는 막을 통해서 물의 확산을 하는 것을 우린 삼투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시게 되면, 자, 지금 고농도인 설탕물이 있고요. 저농도인 일반 물이 있습니다. 설탕물에 있는 설탕 분자는 이 반투과성 막을 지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긴 농도 높죠. 이때 둘 사이의 농도 차이를 줄이려면 물이 이동하면 둘 사이의 농도 차이가 줄어들겠죠. 그래서 물이 이동을 하면서 이동하면서 물 분자가 요 막을 통과하는 현상을 우린 삼투라고 합니다. 용질이 아니라 용매가 이동하고 있다는 것을 잘 기억해 주셔야겠죠. 자, 삼투 현상 우리가 한번 그림을 통해서 배워볼 건데요. 여러분들 백사십구 페이지 보시면 삼투 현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백사십구 페이지 보시면요. 세포 안보다 용질의 농도가 낮은 용액 해가지고 나와 있네요. 그죠? 어, 세포 안보다 용질의 농도가 낮은 용액을 뭐라고 부를까요? 혹시 아는 친구 있을까요? 네, 아는 친구들이 많네요. 농도가 낮은 용액을 저장액이라 그래요. 저장액. 낮을 저자를 씁니다. 그럼 이 낮은 저자를 쓰는 저장액에서는 식물세포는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어, 보면은 세포 터질 듯이 빵빵하죠? 그래요. 들어오는 물이요, 나가는 물보다 훨씬 많아요. 그래서 식물세포가 빵빵해지는 거예요. 이 빵빵해진 식물세포 터지진 않고 있습니다. 요거는 저장액에 담갔을 때 라는 거. 그 다음 세포안과 용질의 농도가 같은 용액, 우린 이걸 뭐라고 부르냐? 등장액이라 그래요. 두둥 등장, 등장액. 등이에요, 등. 등장액이라고 합니다. 등장액에서는 세포 안에 들어오는 물과 세포 밖으로 나가는 물의 양이 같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는 물이 이동하지 않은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등장액에서는 세포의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고장액에서는, 고장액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세포 안보다 용질의 농도가 높은 용액, 이걸 우리는 고장액이라고 얘기합니다. 고장액에서는요, 세포벽에서요, 세포막이 분리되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걸 원형질 분리라고 합니다. 다르게는 세포질 분리라고도 합니다. 원형질 분리 현상이 일어나면서요, 세포 밖, 세포 밖에 있는 세포벽과 세포막이 이렇게 분리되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동물세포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 책 페이지 백오십 페이지입니다. 백오십 페이지 보시면 적혈구, 적혈구에서라는 삼투라고 나와 있네요. 그죠? 자, 선생님 방금 전에 뭐라 그랬어요? 세포 안보다 용질의 농도가 낮은 용액을 뭐라 그런다 했어요? 저장액이라 그런다 했죠? 저장액에서는 나가는 물보다, 세포 밖으로 나가는 물보다 세포 안으로 들어오는 물이 훨씬 많다. 그래서 세포가 점점 빵빵빵빵 해지는 것처럼 보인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렇게 적혈구는 물이 자꾸 들어오게 되면 어? 식물세포 같은 경우는 세포벽이 있어서 안 터졌거든요. 세포벽이 있어서 안 터졌어요, 식물세포는. 근데 동물세포는 세포벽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 뻥 하고 터지겠죠. 그래요. 이런 현상을 용혈현상이라 그래요. 용혈현상이라고 얘기합니다. 다음, 적혈구가요, 등장액 농도가 같은 용액에 들어가게 되면 들어가고 나가는 물의 양이 같으니까 변화가 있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고장액에 들어간 적혈구는 어떻게 될까요? 예, 고장액에 들어간 적혈구는 쭈글쭈글해지게 마련이죠. 왜냐? 들어가는 물보다, 세포 안으로 들어가는 물보다 세포 밖으로 나오는 물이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자, 거의 다 끝났어요. 이제 스스로 확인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번. 어떤 물질의 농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세포막의 인지질 이중층을 직접 통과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바로 답은 확산입니다. 이 번. 땡땡은 세포막을 경계로 용질의 농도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물 분자가 이동하는 현상이다. 삼투죠, 삼투. 창의융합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책 페이지 백사십, 백사십구 페이지에 화분이 시들어버린 까닭은 무엇일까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림은 식물이 키운 화분에, 식물을 키운 화분에 소금물을 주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일어날 변화를 나타낸 것이네요. 어? 소금을 줬더니 식물 어떻게 돼요? 쭈글쭈글 아구 아구 쭈그러들었다. 그지? 이 현상을 보면 어? 왜 이렇게 됐을까? 소금을 줬으니까. 소금을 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데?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소금물을 주게 되면요, 소금물의 농도가 식물의 뿌리 농도보다 훨씬 높아요. 그럼 이 상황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 고장액이라고 하죠. 고장액. 고장액이다 보니까 식물 안에 있던 물이 바깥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그럼 식물 안에 있는 물이 바깥으로 빠지는 삼투 현상 때문에 식물이 점점 어떻게 된다? 시들어들어가게, 시들어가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식물잎이 시들어 버렸을 때 물을 충분히 주면 다시 싱싱해진대요. 당연히 그러겠죠. 왜? 식물 안쪽보다 밖에 있는 물이 훨씬 더 농도가 낮아요. 그러면 농도가 낮은 데서 높은 곳으로 뭐가 이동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물 분자가 이동합니다. 이걸 무슨 현상? 삼투 현상이라고 얘기합니다. 좋아요.
다음 이 시간에는 이제 효소에 대해서 좀 알아볼 겁니다. 효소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백오십 페이지 통합자료실 세포막의 선택적 투과성 이란 부분이 있습니다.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읽어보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포막이 인지질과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 세포막을 통한 물질 출입은 물질의 크기, 극성, 전하 등과 같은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 포도당 아미노산과 같은 친수성 분자나 칼륨이온, 칼슘이온과 같은 전하된 물질은 세포막의 인지질 이중층을 자유롭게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이 물질들은 세포막을 구성하는 막단백질을 통해 이동할 수 있으며 이때 에너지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선생님이랑 같이 했었죠. 에너지를 사용하는 막단백질 뭐라 한다고요? 펌프라고 하고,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는 막단백질, 수송단백질을 뭐라 한다고요? 네, 채널, 통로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세포막은 물질을 선택적으로 출입시키는 선택적 투과성. 자, 세포막이 가지는 특징 뭐라고? 선택적 투과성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덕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